솔직히 바뀐 지 얼마 안 되긴 했어.
나 이제 살짝 무서워. 방금 뉴비들 만났으니까 이번엔 고인물들 나오겠지?
어, 엠지 오퍼 들었다.
드론이가 어디? 어 퓨즈 씨발.
벌써 벌. 어 퓨즈다.
나이스. 오 씨발.
오 잠깐만.
오, 나 내 내 볼칸에 내가 죽는다.
어.
우와, 깨진다, 깨진다.
어, 벅, 벅, 버티컬, 벅, 버티컬 조심.
아, 야야야, 무서워요.
어딨냐 얘?
지하인가?
왜 무서움? 나
일 층인가?
이러면 이거 지점
나돌아다니는 거 안 보임?
점수 먹어야지.
사이트 지켜야 돼.
요, 요, 아!
어디였어?
엄.
아니 안 나가 나가지 않는
뭐야? 잠깐만, 좆됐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가지 않는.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이거야.
까비. 아.
와.
아니 이게
그리고 그
야,
갈리다 갈리 갈리.
바로 왔구나.
뒤로 물러서!
몽땅 털리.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기 아
어, 딱타의 트위치.
아 씨발.
어?
어, 억울한데.
예상한 대로군.
애쉬, 애쉬, 애쉬 계단.
나간다고.
안 돼.
바보짓 하지 마.
같이 안 가죠?
오케이 확인.
여깁니다.
블라즈.
블라지?
내 오른쪽에 블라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주문.
와, 뭐야. 아이.
아, 많이 위험하거든. 이거 droning부터 해야 돼. 그 고개 한 번 내밀면 안 돼.
아.
야, 한 명 여기.
아, 나오지 마.
아버지.
우리 진입로 쪽으로 돌았어 얘.
나이스.
야, 펄스 미친.
해보네요. 플로레스, 플로레스, 플로레스 있으니까 그러면
나 근데 플로레스 사람 잡으려고 쓰는데?
뭔 소리지?
한 명, 한 명 더, 하나 더.
닭달피, 닭달피, 닭 하나 더 있어.
와, 와, 뒤로 왔어, 뒤로 왔어.
나이스.
어, 그 일 층 아, 까비.
아이고.
어,
아, 맞지.
예상한 대로군.
야, 뉴비 하나 만나면 고인물 새끼도 만나고 고인물 만나면 뉴비 만나고 싶어요. 다 해야겠지.
나한테 픽을 강요하고 있구나. 그래, 알았어. 하다가 밴드하더라고.
사실 에이스, 에이스 하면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혼자서.
하지만 아마루 하고 싶다잖아.
그렇지.
음.
맞아.
지금 아니면 아마루 할 기회가 별로 없어.
근데 근데 미드를
슬슬 아마루에 손 놓고 싶어지거든.
아마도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 있어 이제.
얘 그냥 날라갈 때 재밌으면 one tool이야. 어, 스포, 스포키, 아유, 씨.
가엾고 딱한 자로다.
그저 여기 견제는 해야.
에라이 씨발 몰라.
네.
와, 그냥 나왔어 미친 새끼.
아이고, 저런. 아이, 나이스.
응, 그냥 이렇게 싸우면 그만이야.
어. 까, 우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하는 거.
나 또 spawn kill 당하면
다인큐 아닌 것 같아. 그 좋은 방법은 그 스폰을 건설 요트 말고 그 부양식 도크 가, 거기서 해봐.
저쪽에 많이 나와 있어.
거기는 스폰 킬 잘 안 나와.
스폰 킬 무서운 뉴비 두 명 글로 득달같이 달려가는 거 봤어? 우와.
<laughs>
너무 무섭다.
드론 하나 그냥 올려놓는 게 낫긴 해.
네, 잡아야 돼. 거기다 드론 하나 올려두기만 하면 돼. 뭐야, 둘 다 왔네? <laughs> 귀여운 거 보소.
여기가.
핑.
왜?
플레이지.
그냥 해도 됨. 얘네 막을 수가 없어.
그럼 시작하지.
뭐야 방금. 아. 씨발. 그러면 할만해.
오씨.
나이스. 그냥 자신감을 가져. 이거 어차피 이렇게 되면 그냥, 그냥
오케이.
그냥 계단으로 올라올 거고 오른쪽.
자신감 싸움이야.
그래서 저 밑에 밑에
못 지나간다.
뭐야, 여기 어디야?
홀 뚫려 있는 거 조심.
우와, 깜짝이야.
어, 그래 그래.
<laughs>
아 뭐야 왜? 야 여기 와.
람 하면
아이고.
아 그래.
어이구.
어우 hi.
어 알아 알아.
손대이.
존나 움직여. 나와!
<laughs>
샷건 있는 사람 없어?
여기서 존버할게.
어.
어차피 뒤돌리면은 얘기해
아싸 오십 점.
왜 눌러도 안 돼? 뭐야 이거?
꾹 눌러. 꾹.
꾹 눌러야 되고.
오 번에 꾹.
아니야, 내가 육을 누르고 있었어.
어 여기다 여기 여기. 삼 번 핑.
존나 귀엽네. 도깨비가
뭐야 왜 내가
아,
그 뭐지?
저 비벼. 아 여기? 여긴 캐슬 해야 돼. 진짜 무조건 해야 돼.
그럼 뮤트 해야겠다. 아니? 나 뮤트 안 할 거야.
여기는
타노스.
도깨비 근데 페미니스트.
응?
네?
음.
뭐라고? 도깨비랑 람은 페미니스트 아닙니다. 왜 그러세요?
그렇게 생겼는데.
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기 맨 오른쪽에 썬더버드가 제일 페미니스트. 얼굴 표독한 거 봐 이거 이거.
음. 아이고 편하네.
하지 마.
왜 이렇게 표독해 너?
얘 원래 저래.
표독 좀 줄여.
너도 페미니스트?
너, 너 지금 too much 표독이야.
할래.
Too much 표독.
너가 조적 일단.
아이씨.
됐어. 오케이.
불비 블리치는 좀 그렇다.
잡았어.
블리츠 잡아 살아있나?
어우. 아 이거 이거 좋네. 썬더버드. 아이 좋아.
좋아.
하나 더 줘. 야 임마 하나 더 줘.
여기 있는데?
어.
블리츠 어딨어?
여기.
그쪽 볼 거지?
와 나이스. 헤드가 한 방에.
오.
아이고.
이거.
십사 킬은 뭐야? 오천 점 넘기 진짜 어려운데.